안녕하세요, CDM입니다. 아티브 탭 프로 S가 있는데요. 네, 여기서 지금 피파 온라인 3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프레임은 왼쪽 상단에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. 그래픽 옵션은 지금 720p 해상도에 지금 낮은 옵션으로 매우 낮음과 낮음 두 가지 옵션밖에 안 되는데 낮은 옵션으로 지금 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
브리턴의 차단, 웨인 라우트리, 슈팅 기회.
해상도는 720에서 더 올라가지는 않았고요. 실제로 게임을 해보고 있는데
네, 공을 소유하지 못합니다. 상대팀에게 뺏깁니다. 자, 패스 받고 골을 노립니다.
지금 나왔네요.
멀찌감치 걷어냅니다. 위기 모면.
지금 보면은 프레임은 생각보다 잘 유지되고요. 게임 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네요. 지금 보면 이 아티브 탭 프로 S가 팬이 없습니다. 지금 보면은 소리 좀 줄이겠습니다. 팬이 없고 보면 소리 다 줄여보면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. 네, 팬도 없고 하지만은 코어 앤 프로세서에서 내장 그래픽 카드만 이용해서 게임을 하기에도 뭐 문제는 없다는 거죠. 근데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키보드에서 있는데요. 지금 보면 방향키가 지금 보면 왼쪽과 오른쪽이 좀 넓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홈과 엔드를 같이 겸하면서 돼 있도록 돼 있는데, 방향키 4개가 좌우가 좀 크게 돼 있고 위아래가 작게 돼 있어서 조작하다 보면 가끔 아래 방향키를 눌러야 되는데 위를 누를 때가 있습니다. 지금 보면 위아래 방향키가 좀 따로 빠져 있어서 이쪽에 있다거나 그러면 좀 편하겠지만은, 그런 이유 때문에 게임만 하시기에는 조금 키보드가 조금 불편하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이 있네요. 그래서 키보드를 물론 다른 키보드 지금 USB로 연결해서 사용한다면은 뭐 사용할 수 있겠죠. 근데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별도의 A타입의 USB 단자가 없습니다. 그냥 충전 겸용으로 된 타입 C의 USB 단자만 있는데요. 그래서 여기 USB 타입 C의 허브를 연결시켜서 사용할 수는 있지만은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만약 굳이 한다면 블루투스 기계식 키보드 뭐 연결한다거나 블루투스 키보드 연결해서 뭐 사용할 수는 있겠죠. 키보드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뭐 게임 하는데 뭐 전혀 못할 정도는 아니라서 네, 게임 할 수 있는 정도는 됩니다. 네, 보면 피파 온라인 3를 했을 때 뭐 프레임도 생각보다는 잘 나오는 편이고요. 네. 롤 같은 게임도 크게 문제 없을 겁니다. 원래 그 내장 그래픽에서 크게 문제 없었기 때문에 롤은 문제 없을 거고요. 피파 온라인 3도 문제 없을 거고, 그 다음 이 정도 성능이라면은 아바 온라인도 충분히 가능하겠고요. 뭐 다른 FPS 게임도 온라인 게임 정도면은 크게 문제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네요. 네, 간단하게 피파 온라인 3를 한번 돌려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